안녕하세요. 강원지구과학교사연구회 김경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1 온라인 지질화석 탐사 태백 지역을 답사하고 있는데요. 저와 함께 구문소 지역의 구문소 근처의 막골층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래쪽 부제로 황지천 주변에서 찾아보는 고생대 바닷가의 흔적들이라고 이름을 붙여놨습니다. 바로 이 구문소가 있는 이 막골층이 과거 고생대 바닷가에서 만들어진 그런 지층입니다. 따라서 이 지층을 살펴보면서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그리고 바닷가 중에서도 어떤 부분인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구문소를 찾아가려면 자동차를 타고 갈 때 태백 고생대 자연사 박물관을 찾아가면 쉽게 찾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보시는 파란색 네모로 표시된 부분이 태백 고생대 자연사 박물관이고요. 여기에 주차를 하시고 막골층이 있는 구문소 옆 지층까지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동을 하실 때 이렇게 화살표를 따라서 이동을 하시면 여기 화살표 왼쪽 부분에 지금 이게 드론으로 찍어서 항공사진인데요. 왼쪽 부분에 여러 가지 암석들과 그 다음 퇴적 구조들 이런 것들을 전시해 놨으니까 그걸 꼭 한번 읽어보고 가시면 더 큰 공부가 될 것 같습니다. 쭉 이동을 해서요. 먼저 전체적인 것을 한번 조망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다리를 건너서 이 화살표 끝 위치까지 이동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위치에서 살펴보시면 이런 모양의 이런 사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위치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바로 기울어져 있는 층리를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 배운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퇴적암에서, 퇴적지형에서는 물에 의해서 퇴적물들이 공급될 때 차곡차곡 수평으로 쌓이게 됩니다. 이렇게 수평으로 수평으로 쌓여 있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층리라고 불러요. 그것들을 옆에서 보면 이런 줄무늬 모양으로 보이겠고요. 옆에서 봤을 때는 층리, 그것을 위쪽에서 면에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본다면 층리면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구문소 옆 퇴적 지형에서는 약간 비스듬히 기울어져 있는 층리를 쉽게 쉽게 확인할 수 있고요. 이 화면에서 오른쪽 부분, 여기 나무가 있는 부분, 제 얼굴이 있는 부분, 이쪽 부분이 더 오래된 지층이고 왼쪽 부분으로 갈수록 더 젊은 지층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여기 이 위치, 여기 위쪽 위치로 여기 화살표 끝에서 한번 확인을 하시고 다시 되돌아가서 반대편 여기 위치로 가시면 층리면 쪽에 올라가시면 여러 가지 퇴적 구조를 볼 수가 있는데요. 거기서 관찰할 수 있는 퇴적 구조를 하나씩 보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계단을 내려가서 쉽게 찾을 수 있는 구조가 이런 모양으로 생긴 뜯김 구조라는 걸 찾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층리면을 보고 있어요. 차곡차곡 쌓여 있는 것의 위쪽 면을 보고 있는 건데 그 위쪽 면이 마치 뭔가를 뜯어낸 것처럼 이렇게 움푹하게 패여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석회암은 바닷속에서 퇴적이 되는데 얘들이 퇴적되고 나서 평편하게 퇴적이 될 텐데 뭔가가 뜯어져 나갔다. 즉 바람이 많이 불거나 물살이 셀 때 퇴적돼 있던 것들이 단단하게 굳지 않은 것들이 이렇게 뜯어져 나갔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고요. 이거와 비슷하게 그럼 뜯어져 나간 애들이 멀리 가지 못하고 다른 층과 함께 같이 퇴적이 되면 이런 식의 평력석회암이라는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아까 이전에 봤던 얘는 층리면, 그러니까 쌓여 있는 것의 위쪽을 보고 있는 거라면 지금 보시는 이 석회암의 모습은 쌓여 있는 것의 옆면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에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여기 스케일바의 아래쪽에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좀 오래된 곳, 좀 이 위쪽이 위쪽과 아래쪽이 시기가 다른데 더 젊은 층이 되겠죠. 가서 보시면 좀 밝은 색의 석회암이 있고 약간 어두운 색의 석회암이 있어요. 유기물의 함량이라던가 화학 성분에 따라서 색깔이 조금씩 달라지는데 이 역시도 아래쪽 석회암들이 외부적인 작용에 의해서 뜯겨서 위쪽과 함께 같이 퇴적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바닷속이긴 한데 그렇게 많이 깊지는 않은 좀 얕은 바닷가에서 혹은 깊은 곳에서 퇴적이 되었다가 상당히 수심이 얕아지면서 이런 현상이 생겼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사진이 되겠습니다. 네, 건열과 연흔이라고 하는 대표적인 퇴적 구조도 이 구문소 옆에 있는 지층에서 저희가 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저기 멀리 보이는 것이 화면에서 더 뒤쪽에 있는 곳이 구문소가 있는 곳이고요. 그래서 나이가 어린 곳이고 저희 앞쪽으로 이렇게 다가올수록 점점 더 나이가 어린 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가운데 쪽에 사진의 왼쪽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위치인데요. 바로 건열이 있고요. 또 사진의 오른쪽 아래쪽을 보면 뭔가 물결 무늬처럼 보이는 이렇게 보이는 연흔이라고 하는 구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건열은 건조한 환경에서 퇴적 이후에 건조한 환경에 노출됐을 때 갈라지면서 나타나는 퇴적 구조이고, 연흔은 얕은 물 속에서 물이 출렁거림에 따라서 이렇게 물결 무늬가 나타나는 그런 퇴적 구조인데요. 이 퇴적 구조가 비교적 가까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이 아래쪽에, 조금 아래쪽에서 퇴적될 때는 건조한 환경이었다가 또 금세 약간 얕은 환경으로 이렇게 금방 바뀌었다라는 것을 건열과 연흔이 함께 있는 이런 지역에서 저희가 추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새눈 구조도 재밌는 구조인데요. 이 구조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새 눈처럼 하얀색의 무언가가 주변 석회암에 박혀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석회암이 만들어질 때 쌓였던 유기물이나 다른 물질들이 빠져나가고 남은 공간을 다른 물질이 들어와서 채우면서 이렇게 만들어진 구조가 되겠고요.
화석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생은화석이라고 지금은 이 단면을 보고 있습니다. 퇴적층의 석회암의 층리면을 보고 있는 건데 그 면에서 이렇게 층리를 보고 있는 건데 옆면을 보고 있는 건데 그 면에서 무언가 생명체들이 이렇게 구멍을 파거나 아니면 뚫고 지나간 이런 흔적들도 저희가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석회암 그리고 얕은 지역에서 나타나는 대표적인 구조가 바로 stromatolite죠. 남조류 같은 그런 생명체들이 광합성을 하면서 이렇게 줄무늬 모양을 켜켜이 쌓아놓은 것들, 이런 stromatolite의 모습도 쉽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석고흔과 소금흔이라고 하는 것들도 잘 찾아보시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보이는 게 석고 결정의 특징이고요. 여기 네모나게 보이는 거, 여기 아래쪽에 특히 네모나게 잘 보이는데 저희가 집에서 알고 있는 그런 소금의 흔적들입니다. 즉, 이 지역은 석회암이 형성되면서 무언가 결정이, 소금 결정이나 석고 결정이 만들어졌다가 그것들이 빠져나가면서 이런 빈 공간으로 남아있는 것이에요. 즉, 언제 물속에 남아있던 혹은 퇴적물 속에 남아있던 소금이나 석고가 결정으로 나오려고 하면 상당히 건조한 환경에 노출이 돼야지만 이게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노출돼서 만들어진 결정들이 빠져나가는 흔적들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화석으로 두족류 화석과 복족류 화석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 친구는 두족류 화석입니다. 상당히 큰 한 5cm 정도 되는 두족류 화석도 이곳에서 확인해 볼 수 있고, 복족류 화석은 좀 쉽게 찾을 수 있어요. 맨 끝에 뒤쪽에 보이는 게 지금 구문소예요. 이 구문소에 층리들이 좀 이렇게 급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조금 위험하긴 한데 천천히 이동하다 보면 무언가 표시가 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지금 사진 가운데 뭔가 있는 게 보이나요? 가까이 가서 이렇게 찍어 보니까 복종류 화석 찾기라고 제가 어디서 만들었는지는 확인을 못 해봤는데 누군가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네, 과거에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주변을 천천히 천천히 살펴보시면 상당히 작아요. 네, 이렇게 조그맣게 나와 있는 달팽이 모양의 복종류 화석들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꽤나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친구들도 답사를 가서 이런 화석을 한번 찾아보시면 더 재밌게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해서 태백 구문소 막골층, 구문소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지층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해봤고요. 이 지역은 하나 주의하실 게, 친구들이 주의할 게 천연기념물이에요. 따라서 이 지역에 가서 뭔가를 훼손하거나 화석을 캐오거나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 지역이 어떤 지역이었는지 한번 생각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석회암이 만들어지는 지역이니까 과거 바닷속이었던 그런 지역들이 되겠고요. 비교적 따뜻한 바닷속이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판구조론 배운 적 있으시겠죠? 바로 적도 부근의 어떤 바닷가 부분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화석으로 보나 퇴적 구조로 보나 건조할 때 나오는 것과 얕은 물에서 나오는 것이 꽤나 여러 가지가 반복되고 있어요. 따라서 어떨 때는 건조한 환경에 노출됐다가 금방 환경이 바뀌어서 또 얕은 물속이 되었다가 또다시 건조한 환경이 되었다가 이런 것들이 반복되는 그런 지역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이런 지형이 어디가 있나 한번 살펴보시면 뭐 어디가 있을까요? 잠깐 잠깐 파도치는 그런 곳이 아니라 뭔가 물의 높낮이가 꽤나 변하는 곳, 바로 밀물과 썰물이 있는 그런 조간대 환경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이런 조간대 환경 중에서도 좀 위쪽에 있는, 그래서 어쩔 때는 아예 물이 들어오지 않는 그런 환경이 바로 이 구문소 막골층이 만들어지는 그런 환경이었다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강원도 산속이지만 과거 5억 년 전에는 어느 따뜻한 바닷속에 있었던 이 막골층을 꼭 한번, 태백 구문소를 꼭 한번 방문해 보시고요. 화석도 찾아보시고 영상에서 확인했던 그런 퇴적 구조나 현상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나머지 영상들도 잘 보시고요. 준비한 퀴즈도 영상을 잘 보셨다면 쉽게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퀴즈도 꼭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2021 온라인 지질화석 탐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